오늘은 요즘 스마트워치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간판 스마트워치 상품이죠. 갤럭시워치 세븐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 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41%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갤럭시워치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349,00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13만 천원 할인받습니다. 여기에 쿠팡 아우 회원이시면 쿠폰 할인 만원 할인받고 카드 할인 2,080원까지 할인받아 205,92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349,000원짜리 삼성 갤럭시 워치 7을 205,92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4만 3,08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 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스마트워치를 구매할 때 중요하게 봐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호환성입니다. 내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과 호환되지 않으면 기능을 제대로 활용할 수 없겠죠? 스마트워치는 iOS와 안드로이드에서 다르게 작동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사용하는 스마트폰과 호환되는지 꼭 확인하세요. 다음은 디자인과 착용감입니다. 스마트워치는 일상에서 자주 착용하는 아이템이므로 디자인과 스타일이 매우 중요한데요 사이즈에 맞는 크기를 선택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밴드 종류도 실리콘 가죽 메탈 등 다양하니까 자신의 취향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배터리 수명도 중요한 부분인데요 스마트워치의 배터리는 1일 충전이 필요한 제품부터 며칠을 지속하는 제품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얼마나 자주 충전해야 하는지 사용 패턴에 맞는 배터리 수명을 고려해 선택하세요 마지막으로 스마트워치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센서와 기능입니다. 건강을 관리하는 데 중요한 심박수 측정, 혈압, 산소포화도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는지 체크해보세요. 운동을 자주 하신다면 GPS 기능도 중요하겠죠? 그 외에도 방수 기능, 수면 모니터링 등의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다면 보다 만족감 높게 사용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갤럭시 워치 7의 스펙을 알아볼까요? 무게는 28.8g으로 가벼워서 착용감이 뛰어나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적습니다. 색상 또한 실버 크림, 그린 세 가지 색상으로 다양하여 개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300mAh로 최적화된 전력 소비로 최대 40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디스플레이는 33.3mm 슈퍼 AMOLED로 어떤 환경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해 주며, 업그레이드된 엑시노스 W1000 펜타코어 프로세서는 이전 모델에 비해 버벅거림이 크게 감소하여 빠르고 매끄러운 실행 속도를 보여줍니다. 또한 램 2GB, 저장 공간 32GB를 제공하여 여러 앱을 실행하고 데이터를 저장하는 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건강 관리 기능 또한 빼놓으면 안 되겠죠? 갤럭시 워치 7은 심박수, 혈압 수면 패턴 등 다양한 생체 정보를 고정밀 바이오 액티브 센서로 측정할 수 있어 건강 관리에 매우 유용합니다. 여기까지 스마트워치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삼성 갤럭시워치 세븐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스마트워치를 41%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